네, 안녕하세요. 네, 되어 있는 어, 네, 제게 얘기한데 네, 뭐 보죠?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네, 오늘은 일단은 네, 이거 배우도록 할게요. 어, 또 요거는 네, 이렇게 손으로도 뗄 수 있기 때문에 네, 요거는 또 손으로 떼도록 할게요. 이렇게 테이프가 떼져야만이 네, 할 수 있는 거겠죠. 네, 이 테이프가 좀 붙어도 네, 뜰 수는 있어요. 네, 일단 이렇게 뜯었고요. 일단 네, 이렇게 네, 좀, 네, 좀 크죠? 네. 안에 또 네, 테이프가 네, 있네요. 일단은 요거는 네, 놔두고요. 네, 요거는 네, 이것도 손으로 뜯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네, 일단 펼치도록 할게요. 네, 네, 이런 거 네, 세트가 네, 있고요. 네, 음식 그런 거죠, 약간 네, 비어 없는 거. 네, 이거는 다시 접어서 네, 이렇게 당기시면 되고, 네, 이것도 네, 또 펼치는 게 네, 이렇게 네, 펼치시면은 네, 이런 것도 있지만 이런 것들도 네, 마찬가지로 네, 그냥 던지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네, 이런 게, 네, 되어 있네요. 자, 이런 거 필요 없으니까 이거는 네, 이렇게 던지시면 되겠고요. 음, 이거는 이렇게, 네, 네, 보면은 이렇게 안에는, 아, 안에가 보여지는 게 상당히 쉽지가 않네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고요. <laughs> 자, 나머지 것도, 어, 이것도, 네, 이것도 여기 다시면 되고, 자, 아이고, 이것도, 아이고, 두 개나 네, 있으네요. 네, 뭐 이런 것들, 뭐 광고지 같은 건데, 이것도 한 번씩만, 네, 보여드리고요. 어이구. 네, 접어져 있었네요, 여기가. 네, 이렇게. 자, 뒤로 돌아보면은, 네, 이런 식으로, 네, 다 되어 있죠. 네, 물론 이런 것들도, 네, 이렇게 하나 더 있고요. 이것도 이렇게 던지시면 되고요. 아, 이것도 똑같은 게, 네, 이것도, 네, 보였네요. 자, 이렇게, 네, 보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네, 어, 그래도 약간, 네, 이런 식으로, 어, 할 수 있다는 거, 네, 뭐 정도는, 네, 뭐 보여주시면 될 것 같네요. 이것도 이렇게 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아직 끝난 게 아니네요. 네, 또 이런 거, 세팅한 거, 네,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것도, 네, 던지시면 되고요. 마지막, 요거, 네, 뭐 약간 이런 거는, 네, G 드래곤이네요. 네, G 드래곤, 약간 이런 것도, 네, 던지면은 뭐 팬들이 뭐라 할까봐 그냥, 네, 바닥에, 네, 놔두고요. 자, 그 다음에 봐야 될 거는 이제, 네, 요거예요. 네, 또 요거는 뜯어보도록 할게요.
네, 뭔가 좀 꺼졌는데, 네, 일단은 다시 네, 끼웠고요. 네, 이거는 그냥 아이고. 네, 이렇게 되시면 되고요. 네, 이거는 네, 가이아 메모리 네, 저거고요. 네, 일단은 이거 전력 시트가 네, 근데 이거 일단 네, 빼고요. 전력 시트는 네, 이렇게 투명하게 네, 이게 투명하게 네, 세웠고요. 일단 버튼은 네, 다행히 네, 잘 눌러지네요. 다음은 이제 여기 네, 어, 이렇게는 네, 칼을 제가 미리 준비했었는데 그냥 손으로 네, 다 뜯었기 때문에 네, 칼은 굳이 준비할 필요가 네, 없었네요. <laughs> 네, 그래도 혹시나 몰라서 나머지 것도 제가 미리 준비했고요. 그리고 여기 드라이버랑 그리고 네, 네, 가이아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네, 평발 관지가 네, 세 개 들어있기 때문에 평발 관지도 네, 미리 준비해봤고요. 자, 그러면은 평발 관지 이렇게 세 개를 네, 꺼내도록 할게요. 네, 평발 관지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 이렇게 세 개 네, 준비해봤고요. 자, 일단은 평발 관지가 둥글어서 네, 동그래가지고 <laughs> 네, 잘 굴러갔어. 네, 일단은 바닥에 좀 뒀고요. 네, 이제는 네, 드라이버를 이렇게 네, 꺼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네, 건전지 넣는 데는 네, 어, 여기는 일단 건전지 넣는 것보다는 일단은 네, 외형적으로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불빛을 비추면은 네, 히트 메모리처럼은 네, 약간 어, 그 반짝반짝이 네, 그런 게 없네요. 제 히트 메모리 때는 네, 여기, 여기 불빛만 비추면은 네, 저 반짝반짝거리는 게 네, 있었는데 네, 조커에는 그런 거는 네, 없네요. 네, 아무튼 여기는 뭐 기계적인 거? 네, 기계적인 것들 이런 게 네, 좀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가 네, 건전지 들어가는 네, 부분이고요. 저 위에는 네, 이렇고요. 네, 여기는 네, 이렇고요. 네, 이게 단자가 네, 단점 있는 거면은 네, 단점보다는 네, 약간 색깔이 좀 다르다 되겠죠? 네, 히트 메모리 때는 여기 단자가 네, 아예 흰 색깔이었죠. 네, 하지만 조커에는 네, 금색깔로 네, 되어 있어요. 자, 뭐 밑에는 네, 이렇고요. 자, 그리고 여기 스티커도 조커라고 네, 되어 있고요. 네, 물론 영어도 이렇게 조커라고 네, 되어 있어요. 어, 참고로 이거는 네, 다 소리 들어가요. 네, 알 것 같아요. 네, 이제 건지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건지는 네, 여기랑 네, 여기, 그리고 나서가 여기인데 여기는 아니고요. 물론 여기도 아니고요. 여기에요. 자, 갑니다. 네, 이런 거, 어, 좀 더 네, 풀어야 되네요. 네, 이렇게 네, 풀리면은 이렇게 네, 나온 게 네, 됐어요. 물론 네, 버튼은 다 눌러진 거 아니고요. 그리고 네, 여기 원래 풀어진 게 네, 정상이에요. 자, 일단은 너무 해봤는지 오! <laughs> 얘가 튀어나와서 있어서 네, 조심조심 하도록 할게요. <laughs> 자, 네, 이렇게 네, 세 개가 네, 들어간 거 보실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네, 이렇게 네, 두 개가 네, 이렇게 두 개가 <laughs> 네, 튀어나와서 네, 완전히는 네, 안 되어 있고요. 아무튼 이렇게 건전지가 네, 세 개 들어간 건 네, 보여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은 네, 여기가 단자가 네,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물론 네, 여기 또 네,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네, 들어간 게 네, 보이시죠? 그에 맞춰서 네, 이렇게 네, 꽂으면은 네, 이렇게 네, 하면은 네, 돼요. 그 마저 나사로 반대로 네, 시계 방향대로 이렇게 해주면은 네, 된 거예요. 전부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오! <laughs> 자, 한 번 더. 조커! 네, 밑에도 네, 이렇게 엘이디가 <laughs> 네, 여기 있고요. 스피커는 네, 여기 있고요. 자, 한 번 더. 조커. 네, 이거, 네, 이게 음성이 네, 저번에 제가 히트님을 볼 때는 네, 그거는 소리가 네, 낮았죠. 네, 그거는 한국판이기 때문에 네, 그랬고요. 이번에 조커는 네, 음성이 <laughs> 네, 좀 크죠. 네, 큰 이유는 이거는 네, 일본판이기 때문에 네, 소리가 네, 매우 커요. 자, 한 번 더.
조커. 네, 이렇게 했고요. 일단은 나머지 젓가락 네, 뜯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네, 변신과 네, 필살기가 네, 있기 때문이죠. 특히 네, 이 조커 가이아 메모리는 네, 혼자서도 로스 드라이버의 네, 변신도 네, 가능하죠. 네, 일단은 젓가락을 네, 뗐고요. 네, 젓가락은 네, 젓가락도 그나마 깔끔하게 네, 저, 네, 다 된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네, 이쪽이 네, 변신이고 이쪽이 네, 필살기예요. 자, 일단 한 번 더 버튼 눌러주고요. 조커 네, 했죠. 네, 여러분 갑니다. 네, 이쪽이요. 이렇게 이제 길게 눌러주면 오, 네, 이렇게 <laughs> 네, 된 거예요. 자, 손가락 빼면은 네, 이런 식으로 네, 방금 변신음을 네, 들은 거예요. 자, 다음 필살기로 네, 가도록 할게요. 필살기는 네, 이쪽이요. 가도록 할게요.
マキシマムドライブ。
네, 막시멈 드라이브 됐죠. 한 번만 터치하면 되고요. 오, 네, 좋네요. <laughs> 네, 아까 네, 한, 특히 한국판에는 맥시멈 드라이브인데 네, 일본판에서는 막시멈 네, 드라이브라고 했죠. 네, 요 변신음하고 네, 필살기가 <laughs> 네, 두 가지가 네, 매우 큰 네, 그거요. 네, 매우 매우 컸죠, 스피커가. <laughs> 네, 일본판에는 네, 소리가 네, 굉장히 커요. 하지만 한국판의 단점이라면은 소리가 어, 네, 좀 작은 편이 네, 좀 있어요. 히트 변신음 먹고 네, 필살기가 네, 조금밖에 안 들렸죠. 그, 그때는 네, 조금 사이즈 이렇게 크지 않았어요. 그거는 네, 한국판이기 때문에 네, 그 소리가 네, 작았다면은 네, 조코 가야면은 일본판이기 때문에 네, 소리가 <laughs> 네, 매우 커요. 네, 이렇게 네, 조코로 네, 보여드려봤어요. 저 일단 마지막으로 변신 필살기 보여드리고 네, 영상을 끝내드릴게요. 자, 일단 버튼 네, 한번 눌러주고요. 조커. 네, 밑에도 한 번 더.
네, 제 눈에도 한 번 더. 네, 뭔가 보라 색깔? 네, 이런 빛인데 카메라 상에는 약간 네, 핑크색으로 네, <laughs> 좀 보이네요. 여기 약간 불빛이 비추면은 네, 약간의 저 반짝반짝 그림이 약간은 좀 있긴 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변신과 필살기 네, 두 가지 꺼드릴게요. 자, 일단 변신부터 네, 하드릴게요. 변신은 네, 마지막 여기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네, 역시 핑크색, 카메라에서 역시 핑크색이네요. 음, 뭔가 보라색 건데 네, 이거 핑크색이라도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갑니다. 네, 이렇게 변신됐고요. 요거는 근데 기다린 시간하고 네, 그거는 히트랑 네, 똑같아요. 이렇게 네, 하면은 변신은 네, 다 된 거고요. 이제 마지막 네, 필살기 하도록 할게요. 자, 여, 네, 이쪽이에요. 네, 이렇게 버튼, 여기, 네, 버튼도 네, 히트였다면은 네, 여기 검은 색깔에 약간 여기 보라 색깔, 저거는 이 검은 색깔에 여기 보라 색깔이라면은 네, 글자도 약간 네, 하얀색이지만 네, 그래도 이렇게 그리고 네, 금색깔 있죠. 아주 히트였다면은 여기도 흰 색깔 맞지만 여기는 네, <clears throat> 노란색은 아니고 약간 흰 색깔이었다면, 그리고 네, 히트 쪽에는 네, 빨간 색깔이 약간 여기 빨간 색깔이 약간 보라 색깔처럼 조커가 이렇게 있는데 에이치원은 네, 흰 색깔로 네, 되어 있었죠. 단전에 흰 색깔이었고 그 버튼에는 네, 빨간 색깔이었어요. 하지만 조커에는 네, 검은색이에요. 자, 마지막 보면은 필살기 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쪽이에요.
ジョーカーマキシマムドライブ。
네, 역시 막시멈 드라이브네요. 이렇게 때문에 갑니다. 네, 이렇게 네, 필살기 네, 들었고요. 네, 한국판에서는 맥시멈 드라이브, 일본판에서는 네, 막시멈 드라이브 요거요. 네, 이렇게 에어판 네, 가이아 메모리 네,
ジョーカー
를 네, 보여드려봤어요. <laughs> 네, 다행히 네, 정상적이어서 다행이고, 그리고 소리도 네, 제대로 나왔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건전지까지 네, 제대로 작동된 것도 네, 저는 네, 매우 만족합니다. 네, 뭐, 겉보기에는 네, 유에스비라고 네, 브이에스가 있어야죠. 이거는 조커에는 네, 더블 더블도 물론 네, 필요하지만 네, 저쪽에도 그 한 번을 쓰긴 했죠. 네, 로스트 드라이버. 네, 더블 드라이버는 약간 반대인, 네, 한 개짜리. 네, 여기 들어가는 부분에 이렇게 탁 하면은 네, 되는 거죠. 네, 저 다음에 좋게요. 네, 일본판이라서 네, 한국판과 일본판 이렇게 차이가 네, 좀 있어요. 물론 소리에도 네, 차이는 네, 좀 있고요. 네, 특히 여기 부분에는 네, 히트였다면은 한국판으로 여기 약간 한글로 적혀있는데, 네, 조커에는 그런 거는 네, 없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여러분, 내고 영상은 근데 여기까지고요. 네, 영상이 재밌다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을 마세요. 네, 이제 다음 영상 때 만나요. 그럼 안녕.